아이고, 오늘은 열심히 두 칸 야생.
아이고, 오늘도 열심히 핑, 북한 야생.
핑 5칸이야, 난.
아. 얘 죽어, 얘 죽어.
아,
얘 죽어, 얘 죽어.
반피. 피 한 칸 남았다.
핑이 이상해. 고기가 안 먹어져.
달리자.
됐다.
어어어어어!
어디서 떨어졌어? 이 내 주변인데, 여기네, 여기네.
이 내 주변에 여기네, 여기네.
너가 죽었던 데에서 똑같이 죽었어.
그러네. 아!
그러네.
너 시야 35개 됐다.
나 탐험을 나갈 거야.
탐험을 나갈 거야.
처음 나가다.
아, 너 같이 가자. 너 어디야?
너가 죽었던 데지.
때려본다?
때려봐. 때려봐.
엄청 약해, 근데.
어제 약해, 근데.
때렸어?
그래?
안 때렸어, 아직.
안 때렸다.
아니, 근데 나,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그거 진짜 저 초등학교 저학년도 그냥 잡음.
어디야?
뭐지? 옆에서 누가.
아니, 근데 나 마을에서 철골렘 한번 때렸다가
비.
다 같이 한 번씩 때려보자.
아,
오케이.
그,
날아가는 중, 날아가는 중 기다려.
나 혼자서 때리는 건 무서워.
원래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니, 왜 안 때려? 선배님들이 때려줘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지.
그렇지.
바로 때려야 돼.
야, 병모가 위험해. 병철이가 위험해. 병철이가 위험해.
내가 뺄게.
병철이가 위험해. 오, 재미. 띠디띠디디 막대기를 획득했다. 나쁜
철골렘 부수일 겁니다.
아. 야, 그걸 믿네?
아닌데? 나한테 쫓아오는 것 같은데?
그 내가 때리고 있는데 너가 먼저 때려가지고 어그로 너한테 간 거임.
어,
뭔 일이야? 안 돼. 안 돼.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내가 안 때리고 있었는데 먼저 때리면 어떡해, 바보야.
때린다.
아!
이러면서,
형, 내가 저정
아, 형, 내가 저정
좋아할 것이야.
동굴에 내 유비 다 아까
이거 동굴에 내 유튜브, 아까
비.
<laughs> 아, 이재미에 맞답니다.
나 지금 여기 밑에 제작대가 있는데 돌이 없어요.
지금 여기 밑에 제작대가 있는데, 돌이 없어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제작대가 안 켜졌다.
빨리 잠잡시다.
그래, 잠자시. 왜 때려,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때리고 싶었어.
왜 나 혼자서만 잠자면 바로 아침이야.
때리고 싶다, 나도. 이 녀석.
아!
나만 한번 잠자볼까?
잠자자고? 알았어.
뭐라는 거야?
1,000원 있어.
<laughs> 저리가!
1,000원 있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
예.
잘했다. 잘했다.
예. 노. 오이.
나이, 아니, 왜 나.
나이, 아니, 왜 나.
아니, 어디야, 근데?
나이,
아,
다 타고 있어, 나 빼고.
다 타고 있어, 나 빼고.
쟤 죽었군. 나이스 제작대.
형아, 병천이 다구리.
나이스.
어?
아니, 나한테 조정무가 있으면 나무검이 있지.
아니, 나는 조정무가 좀 나무 꿈에 있지.
아이씨. 다들 나무검밖에.
스킨 바꾸고 온 것 같은데?
스킨 바꾸고 온 것 같은데.
형아!
아, 나이스! 다 타고 있어, 나 빼고.
다 타고 있어, 나 빼고.
쟤 죽었군. 나이스 제작대.
아이씨.
이제 죽었군. 나이스.
형아, 병천이 다구리. 어?
아니, 나한테 조정무가 있으면 나무검이 있지.
아니, 나는 조정무가 좀 나무 꿈에 있지.
아이씨.
또 남은 검이 있지. 용암로 밀면 할만할까?
다들 나무검밖에 없.
스킨 바꾸고 온 것 같은데?
스킨 바꾸고 온 것 같은데.
안 돼!
형아, 쟤는 죽인 다음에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들이 동맹 맺어서 병천이 죽이자!
오케이!
어?
이제 잡쳐야 돼, 잡쳐.
그리고, 나,
저 위에 아직도 있으려나? 이 쫄보냐,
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얘 어디 있어?
형아 살려줘!
저 있다!
형아 살려줘, 살려줘.
노수한다.
노수한사.
있습니다.
나쁜 어딨는지 나 프로파일링으로 마시게.
어떤 앞으로 어딨는지 난 프로파일링으로 마시게.
나쁜 아프는 아까 물속으로 들어가서 저기 내 제마.
나쁜 아프는 아까 물속으로 들어가서 저기 내 제마.
아, 겁나 놀랐네, 나인 줄 알고.
야, 나 가만히 서 있어.
알겠습니다.
야, 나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잠깐만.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있어, 가만히 서 있어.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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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왜.
안 내려, 안 내려?
아니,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내릴게, 내릴게. 왜.
아, 아니, 넌 내 부하가 되어라.
아니, 너 내 부하가 되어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려, 빨리.
내려, 빨리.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 나 도발했어.
나 도발했어.
응, 도발했어요.
잘 싸우고 있는가?
죄송했어, 안 했어.
도발했어, 안 했어?
어디에요, 어디에요? 죄송합니다.
너 내 부하가 될 거야?
너 내 부하가 될 거야?
네.
안 도망칠 거야?
안 도망칠 거야?
네. 아이씨. 야.
내 부하가 되라.
알겠습니다. 난 당신의
나왔어.
오, 스켈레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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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왔다. 횃불을 얻었어. 딱 준비하기 좋은 새끼.
야, 왜 와, 왜 또 와?
<laughs> 아니, 스켈레톤이 바로 내 옆에 있길래.
아니, 스켈레톤이 바로 내 옆에 있길래.
나 좀 살려줘.
나 피가 없는데요, 지금.
어딘가요? 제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어.
맞짱 뜬다면 내가 준비할게.
어.
어딥니까? 장소를 알려줘야 중계를 하지.
응. 필요 없어.
중계해줄게.
아!
그랬구나.
아!
와, 역시 나쁜 내가 나쁜 부활을 하게 했다.
전쟁은 내가 이긴 걸로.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끝.
경찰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입니다.
와!